안녕하세요. 러브미션 가족 여러분, 그레이스 방입니다. 오늘은 우리 러브미션에서 처음으로 진행하는 제1회 러브가스펠 본선 경연대회입니다. 그 장소에 왔습니다. 와우! 여기는 천관웅 목사님이 시무하고 계시는 New Sound Church, New Sound 교회예요. 글로벌 인재개발의 그레이스 방 그 구독자 여러분, 제가 이곳에 와서 그 러브미션 사역이 저에겐 참 중요한 사역인데, 제가 포토그래픽 리딩을 가르쳐서 그 수입의 51% 이상은 다 이 러브미션 사역으로 돌아갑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선물이고 하나님이 저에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다면 저는 이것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기를 원하고, 지금은 좀 규모가 크지 않아서 거의 70%, 80%, 90%까지 어떨 땐 마이너스 통장을 써가면서 이 사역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규모도 훨씬 커지고 제 사업의 규모도 커지고 재물도 필요한 만큼 하나님이 다 이미 주셨고 주실 걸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한계는 무엇일까요? 오늘 한계를 뛰어넘는 공연 함께 즐겨보시죠. 짜잔! 와, 여기 너무 멋있다. <laughs> 무대가 너무 멋있죠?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며 준비해온 참가자들의 찬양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은혜를 함께 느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요, 우리 러브미션 박미숙 이사장님께서 나오셔서 인사말을 전해주실 텐데요. 박미숙 이사장님은 러브미션의 이사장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헌신적인 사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신학생들을 향한 깊은 관심과 사랑으로 오늘 이 자리에도 함께해 주셨는데요. 신앙의 열정을 가진 신학생들의 찬양을 또 진심으로 평가하며 각자의 사역에 귀한 사역과 또 격려와 도전을 전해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나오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와, 음악 나오니까 나 뭐 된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 러브미션이 무슨 러브 가스펠이라는 큰 무슨 이런 방송국이나 하는 이런 그 찬양 경연대회를 하고, 저희가 이게 5,500만 원짜리 행사인데 사실 상금을 좀 많이 주려고 <laughs> 저희가 홍보나 이런 데 외주를 주지 않고 저희가 직접 다 했습니다. 부족한 제가 성경을 많이 읽었는데 읽으면 읽을수록 나는 하나님 앞에 부족하다. 책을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모르는 게 많다. 이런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즐겨주시고요. 또 오늘 저는 찬양이 이 시대의 핵폭탄이라고 생각합니다. 핵폭탄이에요. 오늘은 핵폭탄을 장전하는 날입니다. 이분들이 앞으로 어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이뤄드릴지 저는 잘 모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한 저는 그들을 지원할 것입니다. 즐기십시오. 여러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너희여 어떤 고난도 이겨내 영광의 빛에 걸으리라.
어떤 시험도 이겨내 하늘의 영광 얻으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 얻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능력을 얻으리.
너는 나의 자랑이 되리.
거친 비난들과 한탄의 골짜기를 넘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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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마주하게 돼 구름 덮인 땅 그 사이 무지개. 오, 오, 오.
감사해요 날 구하셨네.
어둠에서 빛으로 날 건지셨네. 이 세상을 이기신 기적을 행하는 예수의 보혈, 보혈. 사랑하고 사랑하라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고 교만 않고 모든 것을 바라며 견디느니라. 완전한 사랑, 끝없는 사랑, 영원한 사랑. 나는 행복자, 나는 행복자로다. 불안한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네, 지켜주시네. 사랑아, 사람아, 사람으로 오래 살지 말고 사랑으로 뜨겁게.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흘려야 할 피가 필요하다면 죄인을 대신하기 위해 희생의 제물 필요하시다면 내 생명 제단 위에 드리니 주 영광 위해 사용하소서. 생명이 또 다른 생명 낳고 주님 볼 수 있다면 나의 삶과 죽음도 아낌없이 드리니 죽어야 다시 사는 주의 말씀 믿으며 하나님 밀알 되어 서가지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내 발을 닦아주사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여기 모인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예수님처럼 살아가게 하소서. 낮은 길을 따라 건네신 손길처럼 그 마음을 품게 하소서.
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 네 걸음 다섯 자국 여섯째 발자국 마지막 일곱엔 쉼이 있으리. 너는 너의 길을 가거라.
나를 부르신 자리 뒤에 십자가 두 손 박힌 채로 항상 그 자리에 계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여기 지금 주와 함께 내 안에 회개의 심장에 당신의 언약의 말씀을 새겨놓으셨네.
주께 드립니다. 나는 주의 영광 보이소서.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나는 주의 영광 주께 보이소서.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주님 홀로 높이 받으소서.
내가 만난 저 큰 사랑이 내 몸과 마음을 온통 휘감으며 내 눈을 뜨게 해, 새 숨을 쉬게 해. 비로소 날 살아가게 해.
하나님의 그네 깨닫고 또 전하기, 하나님의 그 사랑 내 안에 가득하기, 하나님의 그네 깨닫고 또 전하기.
여기 I'm the real one. 세상에 외쳐 Keep the fake love. 새롭게 된 내 sister walk on. 실수 없는 지금 여기 I'm the real one. 세상에 외쳐 Keep the fake love. 새롭게 된 내 sister walk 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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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새롭게 된 내 sister walk on. 그의 그네 아래 자유해. 새롭게 된 내 sister walk on.
하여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에 그 노고를 치하며 우수한 음악적 재능을 널리 알린 귀하에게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11월 11일 이사장 박미숙 사단법인 러브미션 축하드립니다. 계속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간 또 이사장님 나오셔서 폐회식 이야기 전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짧게 할게요. 자꾸 나와서 지루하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 일은 불가능이었어요, 저에게는. 그리고 제가 어떤 행사를 하나 새롭게 시작한 것이고 해본 적도 없고 방송국에서는 하는 일이잖아요. K가스펠 뭐 이렇게. 정말 하루하루가 너무 넘지 못할 벽들이 참 많았는데 제가 오늘 분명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룰 것이다라는 걸 바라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엄마가 맨날 밥도 제대로 못 해주고 <laughs> 바쁘면 막 밤을 새면 그냥 자기 혼자 챙겨서 먹어야 되는 우리 가족, 남편, 또 딸, 또 여기 부산에서 비행기 타고 오신 우리 김영대 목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여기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뜻대로 부름받아 사명을 이뤄가는 너희여, 어떤 시험도 이겨내.
하늘의 영광 얻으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마음 얻고 세상이 감당치 못할 능력을 품으리.
그분의 믿음 주시는 소망.